나에게는 올빼미 수집품을 엄청나게 소장한 친구가 있다. 모든 일은 어느 날 오후에 자기 어머니 앞에서 나무를 깎아 만든 올빼미 조각상을 살 때부터 시작되었다. 그게 귀엽니? 친구 어머니는 다른 가족에게 이 소식을 전했다. 그리고 소문은 들불처럼 퍼져나가서 내 친구는 현재 올빼미 냄비 집게, 시계, 귀걸이 등 올빼미 모양이 새겨진 온갖 물건에 둘러싸였다. 생일, 명절, 졸업식 등에 받은 올빼미 떼가 천장에서 날아내려오고 선반에 앉아있고 벽에서 날개를 퍼덕이고 벽장에서 밖을 엿보는 모습은 마치 공포영화 같았다. 왜 이렇게 손쓸 수 없는 지경까지 온 건지 모르겠다. 하루는 시누이가 보내준 올빼미는 언제나 당신의 친구라는 십자수 벽걸이 포장을 풀면서 이렇게 한탄하기도 했다. 친구가 마침내 용기를 내서 다들 정말 고맙지만 이제부터는 주변에 올빼미를 두지 않겠다고 선언한 뒤 올빼미 선물을 받지 않기까지는 몇 년이나 걸렸다. 주변 사람과 가족은 놀라고 상처받고 분개했다. 결국 올빼미의 맹공격이 멈추긴 했지만 다들 미친 사람처럼 대했다. 좋아, 네가 그러길 원한다면. 그래도 말이지. 사람은 타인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해야 하는지를 이러쿵저러쿵 떠들기를 좋아한다. 설상가상으로 우리는 주변의 영향을 매우 잘 받기에 내면 깊은 곳에서 느끼는 감정에 상관없이 자기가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해야 하는지를 타인의 뜻에 따라 정한다. 조심하지 않으면 몇 년 혹은 평생 자신에게 괴로움을 안겨주는 상황에 머무를 수도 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군가를 화나게 하거나 실망하게 하기보다는 차라리 이렇게 거짓을 지키려고 하기 때문이다. 다시 말해 자기 자신이 좋고 올바르다고 느끼는 일을 하기보다는 남들이 기대하는 일을 하려 한다. 일례로 내가 악취나는 재정 구덩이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첫 번째 시도를 했을 때 거기에서 간절히 나가기를 바랐음에도 도로 구덩이 안으로 굴러떨어지고 말았다.
이 시도는 월러스 워틀스라는 작가가 쓴 부의 비밀과 관련이 있다. 내가 어떤 이유로 그 책을 집어들었는지는 기억나지 않는다. 이유야 무엇이든 다 가능했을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니 고개를 도저히 왼쪽으로 돌릴 수가 없어서 대학교 때부터 쓰던 요 대신 매트리스에서 자야 할 때가 되었다고 결심했을 때, 어떤 사람에게 집에 있던 촛대를 선물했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에게서 받은 선물인 것을 깨달았을 때, 나는 이 책의 첫 문장을 단어 하나 빼놓지 않고 전부 기억한다. 우리 집의 거실과 주방 그리고 침실과 손님방을 모두 겸한 곳에 앉아서 이 책을 읽을 때 첫 번째 문장이 튀어나와 내 눈을 때리면서 마음을 불쾌하게 했기 때문이다. 어떤 미사여구를 동원해서도 가난을 두둔하더라도 부유해지지 않으면 진정으로 완벽하거나 성공적인 삶을 살 수 없는 것이 사실이다. 무슨 소리야, 워틀스. 가난해도 행복하게 살면서 완벽하게 성공한 기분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다고. 내가 가난하기 때문에 성공이나 완벽과 거리가 멀다는 것은 분명히 요점을 벗어난 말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야 한다는 생각은 받아들일 수 있지만 반드시 부자가 되어야 한다고? 그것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다. 워틀스가 그렇게 깊이가 없고 무식한 사람이라는 사실에 혐오감이 들어서 책을 탁 덮고는 오랫동안 다시 펴들지 않았다. 그리고 그 후 몇 년간은 돈을 거의 벌지 못했다. 다시 책을 폈을 때는 이 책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다. 대신 계속 악착같이 일하면서 여기저기에서 보수가 낮은 일거리를 얻고 기사를 쓰고 급식업체에서 일하고 아기도 돌보고 뜨개질했다. 게다가 뜨개질한 물건을 팔려고 시도하기도 했으며 몹시 힘들며 금세 부자가 될 수도 없는 일들이었지만 지금까지 그래도 하던 방식대로 일하는 편이 나에게 더 가치가 있는 것이 분명했다. 돈을 버는 부정적인 시선을 긍정적으로 바꾸고 내가 하는 일을 변화시키는 것보다 말이다. 더는 염가 판매점에서 식료품을 사고 싶지 않다는 욕구보다 돈은 사악한 존재라는 사실과 돈을 버는 내 능력에 집착했다.
많은 돈을 버는데 가장 큰 장애물은 기회와 시간의 부족, 어리석은 행동이 아니라 부자가 되는 것을 스스로 허락하지 않는 일이다. 진정한 삶은 사랑하는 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서 석양을 바라보고 신나게 떠드는 아이의 웃음을 들으며 즐거워하는 등 돈으로 살 수 없는 일을 즐기는 것이라고 주장하는 모습을 나는 수없이 봐왔다. 그런 사람과 언쟁하고 싶지는 않지만 이것만은 묻고 싶다. 우리가 돈 버는 일을 이야기할 때 왜 이런 화제가 나오는 것일까? 언제부터 이것이 선택의 문제가 되었는가? 나는 당신이 부를 추구한다고 해서 가족 모임에 참석하거나 강아지를 안아주거나 공원을 산책하는 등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니다. 사실 제대로만 한다면 이런 즐거운 일에 더 많이 시간을 쏟을 수 있다. 가족 모임에 참석하려고 차에 기름을 넣을 수 있는 것은 물론이고 커피를 사 마시며 괜찮은 옷을 차려입고 놀러 나가고 늘어난 빚더미에 대한 고민에서 벗어나 예능 프로그램을 보며 깔깔거릴 수도 있다. 우리는 모두 각자만의 욕구와 재능을 지니고 태어난다. 당신은 살아가는 동안 자신의 욕구와 재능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그것을 거름삼아 멋지고 훌륭하게 자신을 꽃피워야 한다. 현대 사회를 살아가는 인간이 이렇게 살려면 부유해야 한다. 저택과 요트가 없는 삶은 무의미하다는 뜻이 아니라 부유함은 진정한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경험할 수 있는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돈의 액수는 당신이 누구이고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따라 달라지지만 아무도 무임승차할 수는 없다. 우리는 성장, 행복 추구, 자기 표현과 관련한 거의 모든 일에 돈이 필요한 세상에서 살아간다. 당신이 화가라면 물감, 작업실, 영감을 주는 여행, 동료 예술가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전시회 미술관 입장료 등등에 돈을 낼 것이다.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죄책감과 혼란과 두려움이 가득한 매우 정신없는 존재인 욕망이다. 그리고 가장 큰 기쁨을 느끼는데 무엇이 정말 필요한지 대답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은 당신뿐이다. 생각은 내부와 외부에서 끊임없이 주고받는 것에서 명확해진다. 예컨대 당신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했을 수 있다. 누군가의 호화로운 집에 갔다가 떠날 때 이런 기분을 느끼는 것이다.
나도 모든 방에 스피커를 연결해서 저렇게 소리가 울리게 하고 싶다. 오랜 세월 동안 어떻게 그런 것도 없이 살 수 있었지? 그 직후에 다른 친구를 만나러 갔다. 그런데 그 친구는 20여 년 전 대학교 다닐 때 입던 것과 똑같은 옷을 입고 그때와 같은 낡아빠진 차를 몰고 예전에 그 형편없는 스테레오 시스템을 사용한다. 굳이 괜찮은 물건을 내버리고 왜 새 것을 사서 쓰레기를 늘려야 하느냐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그 말을 듣자 갑자기 집에 스피커를 달고 싶어 한 자신이 더럽게 느껴진다. 살면서 어떤 결정을 내리든 의견이나 정보가 서로 상충하지 않는 경우는 없다. 특히 돈처럼 논란의 여지가 많은 부분에서는 더욱 그렇다. 자기가 자란 방식, 살아온 사회, 주변 사람에 따라 우리 머릿속에는 큰 돈을 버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부터 남에게 뒤져서는 안 되며 고귀하고 훌륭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적은 돈으로 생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온갖 생각이 들어차 있다. 이 중에서 중요한 것은 진실하게 느끼는 자기 생각이다. 따라서 자신의 직감과 마음에 귀 기울이면서 행복을 누릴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욕망에 따라 사는 데 필요한 돈을 모두 번다고 해서 곧 탐욕스럽고 이기적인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스스로 알아야 한다.